근데 오빠, 여기서 싸이 콘서트 하는 거 맞아? 사람이 너무 없는데?
아, 연말이어가지고 차가 막혀서 사람들이 좀 늦나 보네.
음. 오빠, 우리 사진 찍자.
응.
잠깐만. 티켓 들고. 자, 이렇게. 하나, 둘. 아, 좀 붙어봐. 하나, 둘, 셋. 와, 잘 나왔지?
보미야, 나 눈 감았는데?
응, 나만 잘 나오면 돼.
어, 시작한다.
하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가수 싸이입니다. 오늘 콘서트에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. 뜨거운 열정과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? 일 층 소리 질러!
와!
이 층 소리 질러! 삼 층 소리 질러! 사, 십육 층 소리 질러! 오케이. 진짜 놀 줄 아는 친구들만 모였구나.
이수지 닮았어요.
오빠 하지 마. 싸이님 이수지 닮았다는 말 싫어해.
이수지 닮았다는 말 안 싫어하는데.
아, 정말요? 이수지님 닮았다는 말 조금 불쾌하시지 않으세요?
이수지가 왜? 이수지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고 예쁘잖아.
이쁘지는 않아요. 죄송합니다.
자, 분위기 바꿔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자, 이 열정을 담아서 나 한순간에 당신 나름다 가자! 고맙습니다. 사연이 하나 도착했습니다. 글, 글자가 안 보여. 잠깐만. 어, 오케이. 저는 한동안 기타에 빠져 살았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기타와 헤어지게 됐죠. 다시 기타를 잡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다시 기타랑 친해질 수 있을까요? 사연 보내주신 분 어디 계세요?
저요. 여기 여기.
사연 주인공!
여기 일 층 여기 저기 저 저 저.
기타 주인공?
저.
아, 기타랑 헤어지신 분. 기타랑 친해지려면 다시 기타를 만나야 되지 않을까? 기타 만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기타 기타.
기타. 아, 기타 ですか? 에, 日本人ですか? 아, 기타 짱?
아니, 한국 기타.
한국 기타. 아니, 땡, 아니, 기타. 박기타 씨? 아, 이기타 씨.
기, 그 기타가 기타 그 아니, 기, 기, 기타 기, 기타.
김기타 씨? 아, 이 관객석이랑 멀어서 이 지금 소통이 조금 어려운데 기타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낙원상가로 가야죠. 낙원 들려드립니다.
잠깐만, 소리 좀 줄여요. 낙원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엔지니어님이 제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오케이, 괜찮아. 모든 예술은 실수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. 예술이야. 갑시다. 예술이야!
너무
재밌게 놀았어요? 지금까지 대한민국 가수 싸이였습니다.
대박. 오빠 진짜 고마워. 싸이님 진짜 멋있다.
어, 그래. 어.
와, 또 보고 싶어.
어.
앵콜! 앵콜! 앵콜!
보미야, 잠, 잠깐만.
어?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, 고생하셨어요. 아유, 기, 기, 기타 씨랑 잘 됐으면 좋겠다. 진짜로. 고맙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제가 오늘 점프 두 번 더 했거든요. 아까 한 번만 한다 그랬는데 두 번 더 해서 추, 추가금 만 원 더 주시긴 하셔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잘 되세요.
혹시 다음에 그 이소라 콘서트도 가능해요?
가, 가능해요, 가능해요. 근데 이제 그게 가성으로 발성하는 분이셔가지고 그거는 이제 추가금 삼만 원 더 붙기는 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일단.
예, 예. 그, 그렇게 그러면 연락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가세요. 예. 잘 되세요. 예.